우리 마가복음 9장 14절에서 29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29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 매우 놀라며 달려와 문안하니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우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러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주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예수께서 무리와 달려와 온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잠깐 말씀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마가복음 9장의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음성을 우리의 삶 가운데 들려주십시오. 사람의 연약함은 감추시고 주의 말씀만이 오늘 이 저녁 선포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이 말씀을 듣는 자들마다 그 마음의 밭이 좋은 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오늘 마가복음 9장 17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우리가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변화산 사건이라는 것을 기록하고 있는 9장 13절까지의 말씀 바로 직후에 이어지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변화산 사건이 무엇입니까? 네, 변화산 위에서 하나님의 신성과 영광을 제자 앞에서 드러나신 사건이 변화산이죠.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순한 인간 선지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것을 직접적으로 보여주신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환상적인 황홀경에 제자들이 빠졌다라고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세와 엘리야가 그 자리에 나타났고요. 구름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조차 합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라고 하나님께서 친히 예수님 위해 말씀해 주시는 참으로 영광스러운 순간이 아닐 수 없었죠. 하늘의 영광, 하나님의 실체, 그리고 하나님의 그 능력을 극히 일부 제한된 인원들에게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마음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VIP가 됐다는 그런 마음 아닐까요? 많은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극히 몇 사람만 보았어요. 근데 그 장면이 참으로 장관입니다. 아무나 보지 못하는 거예요. 하늘의 영광 그 자체를 몸소 경험한 그 일 가운데 베드로와 요한이 함께 했다는 것이죠. 당연히 제자 베드로는 그 자리에 영원히 머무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초막 셋을 지읍시다 라고 이야기하죠. 우리도 하늘의 영광을 본다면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강렬한 예배를 드리고 예배 가운데 은혜를 받았다고 가정해 봅시다. 우리가 참 뜨거운 예배를 드리고 은혜를 충만히 받았을 때 어떤 마음이 있습니까? 교회를 떠나기가 싫다는 마음이 들어요. 실제로 얼마 전에 애즈베리 신학교에서 있었던 부흥이 있었는데요. 이 애즈베리 신학교에 있었던 부흥에서 사람들이 그 사건을 부흥이라고 규정하는 근거 중에 하나가 그 사람들이 그 자리를 몇 박 며칠 동안 떠나지 않았다라는 것에 있어요. 기도하는 사람들이 그 자리를 떠나지 않고 몇 박 며칠을 밤을 새워 기도했다. 또한 부흥을 경험한 여러 교회들의 목회자의 증언에 따르면 부흥하는 교회의 특징은 사람들이 예배를 마치고 집에 돌아가지 않는다라는 것에 있다라고 목회자들이 말씀하시는 것을 봅니다. 베드로가 이것을 경험한 거예요. 베드로는 이 땅 가운데 어떤 교회의 부흥 이상의 것을 경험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그곳에서 몸소 체험했어요. 당연히 어떻습니까? 집에 가고 싶지 않겠죠. 당연히 현실로 복귀하고 싶지 않았을 것입니다. 눈앞에 펼쳐진 환상적인 지금 당장의 체험과 다르게 현실이란 외면하고 싶은 일 투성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하늘의 영광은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땅 가운데 충만해져야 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이유고 또 예수님께서 이 변화산 사건 이후로 산 아래로 내려오신 이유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영광의 산에 머물러 계실 수 있었지만 고통받는 사람들이 있는 현실로 내려오셨어요.
하나님 나라의 영광은 고립된 산 위에서 몇몇의 사람들에게 나누어져야 되는 것이 아니라 병든 자가 고침을 받고 억눌린 자가 자유케 되는 이 땅 가운데의 삶 가운데 드러나야 하는 그 일이기에 예수님께서 내려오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상할 수 있듯이 그 산 아래에는 어떠한 일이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절망적인 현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 현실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에요. 한 아이가 귀신 들려 거품을 물고 있어요. 저 아이는 아니고. 네. 그것이 현실이라는 거예요. 그죠? <laughs> 귀신 들린 아들을 고치지 못해 실망한 아버지. 그리고 그 일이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지만 아무런 능력도 발휘하지 못하는 무능력한 제자들. 여기에 더해 이를 비난하는 종교 지도자들. 이 현실 가운데 예수님이 다시 서 계신 거예요. 3년을 고생했는데 제자들이 아무것도 하지 못해요. 무기력하게, 무능력하게 그저 그렇게 서 있습니다. 변화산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라는 음성을 들었던 그 예수님이 이제는 당신의 제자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라는 탄식 앞에 서 계신 거예요. 그렇죠? 현실은 조금도 바뀌지 않은 것이죠. 이에 예수님께서 깊이 탄식하십니다. 그리고 어떤 말씀을 하십니까? 오늘 말씀 19절의 말씀입니다. 자, 우리 19절의 말씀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니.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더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더 너희를 참으리요. 예수님의 이 말씀 속에는 단지 제자들에 대한 질책뿐만이 아니라 이 땅에 가득한 불신과 무력함, 그리고 하나님 없이 살기에 어쩔 수 없는 세상이 안고 있는 그 상처에 대한 깊은 아픔이 담겨 있어요. 현실에 대한 예수님의 아픈 마음, 그것이 바로 믿음이 없는 세대요. 내가 너희를 얼마나 더 참겠느냐. 예수님을 보자 <clears throat> 아이 아버지가 말합니다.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십시오. 이 아버지의 고백이 참 독특하죠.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좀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십시오. 얼핏 보면 예수님의 능력을 의심하는 말처럼 보입니다. 할 수 있으면 해보라 라는 식으로 이 말이 들리기 때문이죠. 그러나 이 아버지의 말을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면 이 말은 예수님의 능력에 대한 의심이 아니라 자신의 믿음 없음에 대한 솔직한 고백이었음을 알 수 있어요. 예수님, 우리 아들이 지금 죽어가고 있습니다. 귀신 들려 지금 거품을 물고 쓰러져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무엇이라도 좀 할 수 있으면 해주십시오. 그런데 나는 믿음이 없습니다.
이 아버지는 절망의 끝에서 예수님께 나온 것이죠. 아들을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해봤지만 어느 것도 도움이 되지 않았고 심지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도 아무것도 해줄 수 없었습니다. 그는 믿음을 가진 자의 위대한 고백은 아니었지만 낮고 작은 믿음으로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며 예수님 앞에 마지막 희망을 걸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아버지의 말에 응답하시죠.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예수님은 이 아버지를 결코 책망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그 믿음 없음 속에서도 그 마음을 붙들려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려는 그 마음을 귀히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할 수 있거든이 무엇이냐, 무슨 말이냐라는 예수님의 이 말씀은 이 단지 권면이 아니라 격려요 위로의 선언이었던 것이죠. 내가 할 수 있다. 너는 나를 붙들기만 하면 된다. 예수님의 이러한 반응에 그 아버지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 예수님은 이 아버지의 부탁을 들으시자마자 이 아이를 붙잡고 있는 어둠의 세력에게 명령하셨습니다. 나오라. 그리고 다시는 들어가지 말라. 그리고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아이가 그 자리에서 혼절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 아이를 일으켜 세우십니다. 모든 사람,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 아이가 죽은 줄 알았으나 예수님께서 그 아이를 살려주세요. 이것이 변화산 아래에서 일어났던 사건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저녁에 함께 나온 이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다른 여러 가지 어떤 느낀 점도 있을 수 있고 이 말씀 가운데 여러 가지 반응들이 있을 수 있지만 우리에게 한 가지 분명한 진리를 오늘 말씀이 들려줍니다. 그것은 바로 주님은 우리의 믿음 없음에도 불구하고 일하신다라는 사실이에요. 본문에 등장하는 아버지의 모습은 어쩌면 우리 자신의 모습일지 모릅니다. 우리가 믿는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우리의 상황이 위급해질수록, 길이 보이지 않을수록 우리의 믿음은 쉽게 흔들리죠. 고백은 있지만 확신은 없고 바람은 있지만 신뢰는 얕을 때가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날 여러 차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있냐면 그 은혜란 그때 그 순간에만 유효했던 것이 아닐까 의심하게 됩니다. 왜 이런 마음이 드냐면요, 우리는 그 은혜 이후에도 수없이 넘어졌고 수없이 다시 죄를 졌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하죠. 이번에는 아닐지도 몰라. 이제는 나는 더 이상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만한 자격이 없어.
하지만 오늘 말씀 보십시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들려주는 가장 큰 소망의 메시지는 주님은 우리의 믿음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일을 이루신다라는 사실이에요. 제자들이 무능할 때라도, 아버지가 의심 가운데 간청할 때에도 예수님은 아이를 고치시고 귀신을 꾸짖으셨습니다. 그 이유는 사람들의 믿음이 완전해서가 아니에요. 여러분, 베드로가 초막 셋을 짓자고 변화산 위에서 이야기했을 때 예수님 뭐라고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하도 기가 차서 반응조차 안 하세요. 내 수제자가 이 정도밖에 할 수 없는 아이구나 라는 것을 예수님이 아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밑에서 내려오니까 제자들이 무엇하고 있습니까? 한 아이가 죽어가는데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멀뚱멀뚱 보고만 있는 거예요. 사람들은 물론 당연히 제자들이 무엇을 하는가 보자 하고 주목하고 있었겠죠. 한마디로 예수님이 돌아가신 그 순간이 임박했음에도 불구하고 인간 중 그 누구도 구원에 이를 만한 믿음에 이른 자가 없었다는 거예요. 완전한 믿음을 가진 자가 아무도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인간 중 가장 위대하다라는 베드로조차도 무능력했다, 무기력했다, 귀신 하나 내쫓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상황 가운데 아이를 고치시고 귀신을 꾸짖으십니다. 우리의 믿음이 완전해서가 아니라 예수님의 신실하심이 완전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확신이 강해서가 아니라 그분의 능력이 온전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변화산 위에서 하늘의 실체를 보여주셨습니다. 그 영광은 제자들이 어떤 믿음을 보여줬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 계획 가운데 일어난 사건이었어요. 그러니까 잘 봐라. 너희의 무능과는 상관없이 하늘에서는 지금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하나님은 우리의 상태와는 무관하게 그의 뜻을 이루시는 분이죠. 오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세상이 타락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죄악 가운데 신음하고 있습니까? 이 땅의 교회는 얼마나 많이 병들었습니까? 그러나 하늘의 실체는 어떨까요? 하늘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부패하고 무기력한 모습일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늘에는 여전히 구원의 일들이 일어나고 있고 하늘에는 여전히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상태와는 무관하게 지금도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계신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저녁에 오늘 이 교회 가운데 여러분 발걸음을 옮기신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은요, 모든 상황을 바꾸는 힘이 아닙니다. 믿음은 모든 상황을 바꾸는 힘이 아니라 믿음은 모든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을 붙드는 거예요. 진짜 믿음은 내가 얼마나 강하게 확신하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누구를 믿느냐. 강도의 문제가 아니에요. 강하고 약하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누구를 믿고 있느냐. 아무리 연약한 믿음이라도, 약한 믿음이라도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이 저녁에 붙든다면 예수님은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신다라는 거예요. 변화산 위에는 영광이 있었고 산 아래에는 절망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두 곳 모두에 계셨어요. 하늘의 영광 가운데서도 땅의 고통 가운데서도 주님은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은 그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간에 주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오늘 이 저녁에 주님 도와주십시오, 주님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할 때 주님은 주의 권능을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께 드려야 할 고백은 이것입니다. 주님, 저도 믿습니다. 그러나 제 믿음 없음도 주님 앞에 드립니다. 저를 도와주세요. 그렇게 주님을 붙들 때 우리는 변화산의 영광이 아니라 할지라도 산 아래의 회복과 능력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한 가지 잊지 않아야 할 것이 있어요. 사단이 끊임없이 우리를 참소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참 주님 우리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지만 여전히 사단이 우리 가운데 뭐라고 참소하냐면 너의 이전 모습을 내가 다 알고 있어 라고 사단이 우리를 참소합니다. 너 한때 예배를 열심히 드렸던 것 잘 알아. 근데 이내 죄에 빠졌지. 그럼 그 예배는 가짜 아니야? 그때는 그저 감정에 취했던 거야. 잠깐 뜨거웠을 뿐이지 지금의 너를 봐. 그네는 착각이었어. 흔들린 너의 모습이 그 증거라고 할 수 있지. 사단은 우리의 어떤 과거의 은혜를 의심하게 만들고 현재의 연약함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부정하게 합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를 포기와 자기 혐오 가운데 넘어뜨리려고 해요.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선언합니다. 너의 믿음이 흔들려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흔들리지 않는다. 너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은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통해 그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29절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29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가 없느니라 하시니라. 무엇 외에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고요? 기도 외에는. 무엇 하란 이야기입니까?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믿음 없음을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 없음을 고백함으로 진정한 믿음을 표현하는 것이 기도예요. 그러니까 기도는 두 가지 양가적인 부분이 있는 거예요. 기도한다라는 것은 믿음이 없다라는 것이지만 그 기도는 동시에 우리가 믿음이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거죠. 그렇죠? 기도라는 것은 우리의 뜻을 내려놓고 우리의 능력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방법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우리의 믿음 없음까지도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 없음을 인정하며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자리에 임하시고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믿음 없음을 돌아보게 하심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 저녁에 기도하는 것은 주님, 우리의 믿음 없음을 돌아봐 주십시오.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오늘 이 저녁 하나님의 것들로 우리의 삶과 우리의 심령을 채워주시옵소서. 주님, 내가 죽고 예수로 사는 그러한 인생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내가 여러 가지로 설정했던 나의 한계들이 있습니다. 어디까지는 되고 어디까지는 되지 않는다. 아무리 은혜를 받아도 나는 여기까지는 허용하지만 그 이후로는 할 수 없다. 주님, 그러나 그 마음까지도 오늘 이 저녁 내려놓습니다. 오늘 이 저녁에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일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 없음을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의 인생을 빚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